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건 뭐냐, 사실 최근에 유튜브에서 제가 조금 야무졌었던 영상이 있었죠. 그러니까 조회수가 조금 잘 나왔던 영상, 잼민이들의 발로란트, 로블란트 체험기, 로블록스가 이렇게 재밌었나, 이 영상 조회수가 10만 회가 나왔습니다. 조회수가 10만 회가 나왔는데 여기 굉장히 좀 잘 나와서 이번에는 제가 뭘 해볼 거냐, 로블란트에서 이번엔 발로란트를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발로란트 Radiant들, 뭐 불멸, 좀 상위 tier들로다가 내전을 한번 꾸려보려고 여러분들 이렇게 조금 준비를 좀 해봤고, 여기 보면은 사용자 설정 게임이 있더라고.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들. 확실하게 한번 가볼게. 잼트코인, 잼트코인 가자! 나도 잼미들 잼트코인 제스! 아우, 마인크래프트까지 가버려. 마크 가! 쌀이야! 자, 보시면 private 게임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 들어가면 여기 있어요 지금 보면은. 자, 얘들아, 자 들어와 들어와. 자, 오픈 오픈. 자, 여기 내 디스코드 들어오라 그래 얘들아. 얘들아 디스코드 들어와봐. 자, 반갑습니다. 오늘 좀 참여하실 분들 자 들어와주세요. 반갑고 여러분들. 뭐야, 3명밖에 없어? 진행 못하겠는데. 자, 들어와주시고, 뭐 없으면 뭐 이대로 가도 되고. <laughs> 유바 아니고. 자, 들어오시고. 와, 오랜만에 시참 방송 진행하네. 와, 시참 진짜 내가 초등학교 때 그 진행했던 그 마인크래프트 시참이 진짜, 와, 마인크래프트 시참 해갖고 도시 능력자. 와, 그때가 진짜 내 잼민이 시절. 도시 능력자, 야생 능력자 만 다음에 또 오라 그러고. 자, 한 명 살짝손. 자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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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자. 한 명이 없나? 아, 왜 한 명 없어? 자, 여보세요.
네.
진서씨?
네.
발란티 어디에요?
불멸 3이요.
불멸 3 맞아요? 거짓말 치는 거 아니야? 나 나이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이 새끼야?
15살이요.
아, 일단 미안, 새끼라 해서 미안하다. 자, 지금 보시면 거의 다 Radiant, 초월자, 다이아 이렇게 구성이 돼 있기 때문에 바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예. 아, 좆됐다. 안 뜬다 너희들이. 야, 이건 개사고인데? 아, 씨발. 제발 할 수 있게 만들어주세요. <laughs> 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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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초대 어떻게 받아?
아, 왜 이러냐 이거.
이거 존나 한번하기 존나 어렵네 이거.
드디어 씨.
야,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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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누구야?
된다.
누군데?
한 명.
씨발 또 나야?
제발.
야, 이 씨발 이거 왜 이래? 방송 좀 하고 이거 왜 이래? 왜 안 받아줘? 안 받아줘. 아까 존나 해.
자, OHS 델라스 발로란탕 지안 심플 NLR의 오스카 상준 임 009. 오케이, 진짜 와!
너무 감격스러워. 아, 드디어
드디어 했다. 자, 어디 맵 할까? 자, 이거는 사다리 타기로 가니까 사다리 타기로.
상관없어.
자, 가자. 돌려 돌려 돌림판. 아, 해안가 2. 오케이, 자 가자. Go.
Match found.
Wow, match found, match found, match found. Wow, match found, match found. Wow.
이거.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씨발.
누구야? 아, 누구냐고.
가슴이 찢어지도록 아프다.
아, 다 있네, 다 있네, 다 있네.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자. 얘들아, 저 오른쪽에 전송댐 있지, 전송댐. 저게 킬조이거든? 야, sentient 누가 하나 해줘야 돼, sentient.
Sentient.
야, sentient 하나 해줘, sentient.
잠깐만, 이거 안 되는데?
아니야, 됐어, 됐어. 돼, 돼. Sentient 하나 해줘, sentient. 009 sentient, 009, 009 senti.
아무도 안 하는데?
아니, sentient가 뭐야?
009 senti. 야, 이 개새끼야!
뭐야, 로비를 쓴 거야?
야, 이 씨발!
아니, 나 이거 한국어로 돼 있는데?
아, 뭐야?
개처마을이야.
<laughs> 아, sorry, sorry, sorry. 아, 미안, 미안. 아니, 나 이거 한국어로 돼 있어. 아, 구시라 미안하다 이거. 아, 미안해. 아, 진짜.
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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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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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우리 공격이거든, 얘들아. 야, 이거 우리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이거 A러시가 괜찮다. A러시 가자.
확인, 확인.
자, A로 모여, A로 모여. 자, 얘들아, 뒤에서 뭐 알아서 백 좀 까줘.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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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rush, rush, go go go.
개구 뭐야, 개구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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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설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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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할게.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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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아, 캠핑 씨.
아, 나 드론 할게, 드론 할게.
연막 깎기, 연막 깎기. 내 배달.
드론 나왔어, 드론 나왔어.
One enemy remaining.
Nice, nice. 야, 야, 진짜 우리 진짜 잘하나 이거.
Nice.
Nice 이거야.
예. 얘들아, A rush 한번 더 가자. A rush 한번 더 가자. 야, 내가 드론 한번 쓸게. 드론. 드론, 인간 드론. 제제제 앞에 없어, 앞에 없어. 야, 사이트, 사이트 여기, 여기, 여기. Ping, ping, ping. 아까 내가 kill 많이 했다고. Nice, nice, nice. Go go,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안설, 안설.
드론 깼어, 드론 깼어.
Bomb planted.
Nice. Vandal, 야, Vandal 먹어, Vandal 먹어, Vandal. 자, 오른쪽, 오른쪽, 내 앞에 오른쪽.
아.
컷, 컷, 컷. 컷, 컷, 컷.
와와와와 97TV.
뭐야, 90 뭐야? 야, 90 뭐야?
야, B 가자, B 가자.
설할게요, 설할게요.
어, B 가자, B 가자. 컷.
One enemy remaining.
야, nice, Nice, nice. Wow.
아, 이거 맛있네 이거.
야, 이거였다. 역시 로블란트 프로 데뷔 가자.
<laughs>
얘들아, 나 방금처럼 똑같이 갈 테니까 나 여기다 플래시 좀 까줘. 여기다가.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뺑 좀 까줘. 여기다, 여기다. 여기 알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모르겠고.
나 오른쪽 나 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뭔 말인지 알지. 가자, 가자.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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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
깠어, 깠어.
Nice.
두개 깠어.
Nice.
Nice.
좋았다. 하나 더.
하나 더,
좋았다. Nice, good.
사이트 드론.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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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One enemy remaining.
아, 미쳐라, 미쳐라.
와, 야, tactic 지려, tactic 지려. 말도 안 돼.
야, 드론 좋다 이거. 드론 누가 쓰는 거야?
드론 개사기야 이거.
Bomb planted.
아, 이거 한번 스킬
드론 누가 쓰는 거야 이거?
소바 개 OP라니까 이거.
Flawless.
Nice. 야, 좋았다.
봐줘, 봐줘, 봐줘.
Mid 하나 짤. Nice. 아! 오!
Bomb planted. One enemy remaining.
<laughs>
어, 왼쪽, 왼쪽.
Nice!
Nice! 뭐야? 미쳤다.
야, 얘 누구야? 972TV sniper. 아, 너가 상대팀 가야겠다. 와, 이 새끼 존나 잘하네. Nice.
설하러 갈게.
어, nice.
이렇게 잘하는데? 이렇게 잘해?
뭐야 아니 뭐야.
오오오.
One enemy remaining.
와, 왜 이렇게 잘해?
야, 야, 야.
와?
어허, 뭐야?
What the hell? 너무 overbalance로 짰나? 아, 다음 판에 뭐 제대로 가면 되지.
가디언으로 그냥 쳐죽임.
야 mid low mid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어.
다리 다리.
맞다.
먹으러 가는 중.
자서.
오!
야, A 잡았어? 그럼 나
One enemy remaining.
와, 뭐?
왜?
여기.
Nice! 뭔데?
이게 발로왕? 이게 발로킹?
발로왕 뭐야? 야 근데 진짜 미안한데 이거 진짜 재밌는데? 야 이거 진짜 왜 재밌냐
야 이거 발로란트 자리가 위험하다.
그러니까 발로란트랑 카스랑 살짝 섞여 있으니까 진짜 재밌어요. 야 근데 진짜 장난 안 치고 이거 랭크 생기고 하면 진짜 이거 재밌겠다. 근데 이거 우리끼리 하는 것도 이거 진짜 재밌는데? 장난 안 치고. 뭐야? 뭐 wall shot 뭐야 씨발.
One enemy remaining.
Nice!
Nice!
깔끔했다.
VIC.
와 이거 재밌는데? 야 기다려봐. 일단 내가 봤을 때 97TV sniper하고 발로란트 앙 상대편 가야 된다 이거. 자 가자. 야, 우리 공격이네. 야 이거 내가 가봤는데 B rush가 좀 더 쉬워.
B rush.
어.
B rush로 가.
Bomb planted.
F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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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
플래시 좋고.
아이고 여기 있다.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One enemy remaining.
CT 보는 중 CT 보는 중.
여기 있다 있다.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나가 나가. Nice. 와 4kill 뭐야 4kill.
그 게임 적응했다 이제 한 판만 해.
<laughs>
나 처음에
드론 넣어줄게. 드론 사이트 없다 사이트 없다. 아 뒤치기 뒤치기 아 뒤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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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빨리 났어.
나왔다, 뒤 나왔다.
아. 야 3대 3대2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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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고 있는 중. Nice.
One enemy remaining.
Nice.
Nice.
델라스 와 와!
아니 델라스가
와 미쳤다.
뭐야 이거? 옆치기로 가. Nice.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찍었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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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개피 한명 개피.
어 씨발. 아 내 aim.
뭐.
아니 아니야.
와
무슨 일인데?
아 개피 한명 개피.
아 씨발. <laughs> 완전 존망한 aim.
앞에 있다.
드론 있다. 드론 한번 써봐. 아 그런 식으로. 와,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Wow, 드론. 와, 소바 장인이네, 소바 장인.
One enemy remaining.
오, 1대1 1대1.
Standing.
총 앞에 박혀 있는 거 아니야? 보이는 거 아니야?
Nice!
우리 좋다 지금.
아 까비 죄송.
아니, 하나 더. Nice.
야, A 쪽에 하나 있어. 야, 일로 일로 일로.
Last player standing.
확인, 확인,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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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One enemy remaining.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Nice! 하하.
잘 쓰잖아 이거.
잘 가시고. 뭐 클러치 해주나? 오오오.
Nice.
왼쪽 위에 하나 거기 있음.
오오오.
오른쪽? 사운드 들렸고.
오른쪽 사운드 하나?
One enemy remaining.
진짜 잘해.
어딜까?
얘 그 뛰어다니는 애. 빨리 붙은데.
이 4대1 클러치?
Bomb planted.
오! 사운드 났음?
오른쪽 오른쪽.
와! 이거래!
미쳤다.
0.7% 블랙아웃 카람비 떴다고? 와, 야, 축하한다. 나도 그거 갖고 싶다.
있는데?
에? 나 갖고 싶다. 아! 어. 아, 똥! 씨. 진짜 갖고 싶은데, 장난치고. 마샬 킹이야, 발로란트, 이 새끼야, 씨.
아니야. 그래서 요즘 잼민이들이 발로란트 잘하는 이유가 다 있네.
여기서 사전교육을 하고 가는 거야?
와, 지리는데?
아니, 잘하면 진짜 늘 것 같은데 발로란트.
그러니까 발로란트 이게 게임 잡으면서 안 되잖아. 다른 데스매치 같은 게.
아.
여기서 데스매치를 하면서 이게 발로란트 하면 또 좋아.
아, 좋은데?
야, shorty skin 뭐야 이거? 야, 이거 shorty skin 이거 있잖아. 발로란트 진짜 있는 스킨이잖아 이거.
어, 이거 약간 비슷한 거 있는데?
벨로시티 shorty?
아, 벨로시티.
어, 비슷하네.
잘.
어, 뭐야, 뒤 보고 있다 이거. 바로.
One enemy remaining.
Nice. 가보자.
야, 빰 있어, 빰 있어, 여기 빰. 야, 내 앞에, 내 앞에. 없어.
같이 밀어.
Wide. 어? Nice! Double peeking 존나 좋았고. 와, 수고했다 얘들아. 야, 이 개꿀잼이었다 오늘 이거 진짜로.
그니까.
와,
이거 10점 만점에 8점 이상 가능하다.
진짜로 나는. 구독 누르셨나요? 안 누르셨다고요? 나는 약탈자.